신발 가서 다 피해버릴까? 진은 신발 가도 괜찮은 캐릭터라 신발 갑시다. 진 자체가 원래 기본 공격력이 높기 때문에 69죠. 이판 마나문의 진 할게요. 마나문의 진이 뭐냐? 제가 한 7개월 전에 했었는데 침착이 버프가 먹어서 mana가 최대 500까지 늘죠. 그 다음에 마나 순환까지 나면 750이 늘죠. 마나문의 스택이 다 쌓이고 이거 스택을 다 쌓으면 무한의 대검 있는 거랑 똑같아요, 데미지가. 그래서 2400원으로 무한의 대검 효율을 볼 수가 있습니다. 진은. 템은 마나문의 무한의 대검, 연사포, 정수 이렇게 가면 되는데 거기까지 템이 나올지 모르겠어요. 이게 후반 가면 엄청 세거든요. 진짜 좋아요. 한번 해보시는 거 추천드리고 싶어서 영상을 찍고 있거든요. 진은 탱커 없을 때 하시는 게 좋아요.
뚝배기.
어우 씨. 와, 다 맞추는데? 원딜은 다 쳐맞네? 나도 그렇게 뒤에 있으면 안 맞겠다.
니 유미한테 말해.
인성이 안 좋은 애네. 집을 한번 갔다 와야겠다. 라인 개빡세다. 아주 하드하구만. 나이스, 좋아. 인성은 안 좋은데 실력은 좋구만 당신. 오, 실력은 베스트인데 이것도 잘 노렸다. 왜냐면 제라스랑 바루스랑 따로 오는 건데 얘가 진짜 잘 노렸네. 연운으로 존버야. 원래 곡괭이 먼저 가는 게 좋거든요. <laughs> 과학이다, 과학. 진으로 웬만하면요 W는 연계 아까처럼 할 때 쓰시면 좋아요. 연계 용도로 이 W 맞춰주시면 하기 편하실 거예요. 방금 제가 W 먼저 맞춰서 끌라고 하려 했는데 못 맞췄네. 나이스. 오, 잘하는데. 저런 poking류 상대로 그랩류 챔프가 진짜 좋아. 이런 파이크도 진짜 좋고 블리츠도 완전 좋고. 이러면 침착 스택 벌써 많이 쌓여요. mana가 많아. 오우 씨, 피했다. 제라스는 Q는 그렇다 치고, 오, 이 W 피하기가 너무 빡세. 오, 날라온 게 너무 많아. W 이 새끼야. 풀 뺐고요. 둘 다 까비. 오, 개꿀이용. 침착 스택 다 쌓여버렸구만.
왼쪽! 아 뭐야, 방어막 켰네? 방어막 없었으면 잡았다. 설계는 좋았는데 그죠? 방어막 뺐으니까 괜찮습니다. 좀 꿀팁을 드리자면요, 신속 신발 좋고 진은 무조건 Q를 쓰고 사타 치는 게 중요한 게, 사타가 상대방 잃은 체력비라서 Q를 쓰고 사타 치는 게 제일 좋아요. 궁 꿀팁을 드리자면 궁은 맞출 때 있잖아요. 상대방이 예를 들어서 오른쪽으로 한번 무빙하고 왼쪽으로 한번 오거든요. 다시 오른쪽으로 칠 확률이 높아. 왜냐면 한번 페이크를 왼쪽으로 준 다음에 다시 오른쪽으로 치는 경우가 많거든. 방금 제라스가 그랬잖아, 그지? 다시 똑같은 데로 무빙 칠 확률이 높아요, 생각보다. 아우, 이래서 정화 들었어요. 저런 조합이 바루스 궁을 맞는다고 가정을 하면 아주 위험합니다. 바루스 궁 맞고 방금 제라스가 궁 썼으면 죽었을 거예요. 바루스나 애쉬 상대로 정화 나쁘지 않아요. 애쉬는 그렇다 치고 바루스는 궁이 거의 맞추기가 쉽다 보니까 정화 드는 게 좋아요. 벌써 이게 스택이 다 쌓여가지고 공격력 플러스 36 되신 거 보이시죠? 2400원에 벌써 공격력이 71이 말이 됩니까? 무한의 대검이 80이잖아요. 이거 마나문의 스택만 다 쌓인다고 가정하면 벌써 80이에요. 초반에 이렇게 어느 정도만 풀려도 진은 이렇게 공격력이 확 높아져서, 진은 다른 원딜들에 비해서 공격력이 올라가는 수치가 더 높아요. 공격 속도가 올라가도 공격력이 올라가서 바루스 상대로 진이 되게 좋고, 저렇게 poking 조합은 그랩류가 진짜 좋구나. 아니면 탱커 서폿이나. 탱커 서폿은 이렇게 한번 어퍼컷 날릴 수가 있어. 요즘에 복싱 만화를 보는데 카운터가 중요하단 말이야. 이렇게 가드 올리다가 마지막에 한번 보다가 이렇게 다 똑같아 롤도. 얘네들이 이렇게 치는 거 좀 막고 있다가 마지막에 카운터로 다 이렇게 날리는 거죠. 물론 서포터가 못하면 이렇게 안 됐을 수도 있어. 근데 저렇게 poking하는 애들은 무조건 라인을 밀 수밖에 없어서 갱을 불러도 정말 좋아. 갱을 불러도 안 와. 서포터가 못하면 답도 없어. 그럼 어떻게 풀어야 돼? 최대한 맞으면서 커야지. 그건 어쩔 수 없어. 그래도 뭐 할만해. poking들은 나중 가면 어느 정도 힘 빠져서. 벌써 공격력 238.
Moving, moving, moving.
아, 괜찮습니다. 아주 잘 크고 있습니다. 벌써 공격력 276이에요. 비교를 해드리자면 얘를 보면 153밖에 안 되고 얘는 161밖에 안 되죠. 물론 제가 템이 더 잘 나온 것도 있는데 진은 공격력 수치가 좀 많이 더 높아요. 올라가는 게 상대적으로 다른 원딜들보다. 그래서 한 방 한 방이 세고 평타가 4방밖에 없는 거야. 피 뺏길 드는 이유는 진이 피흡템은 안 가는데 피 뺏길 들면 피흡이 야무지게 잘 됩니다. 진은 이 Q가 있잖아요. Q로 막타 칠 때마다 데미지가 높아져서 그 미니언 사이로 이렇게 방금처럼 평타 피하고 피하지 못했고 왼쪽 오른쪽.
Good. Perfect.
그렇지. 많이 하다 보면 늡니다. 이것도 궁을 많이 쓰다 보면요 눈에 무빙이 보여요. 거의 군필급으로 쏘죠. 아직 23살이기 때문에 군대는 갔다 오지 않았습니다. 아주 나쁘지 않게 컸어요. 지금 공격력 80 올라가죠. 스택을 다 쌓지 않아도 무한의 대검이랑 공격력이 똑같아요. 여기서 무한의 대검까지 뽑고 진은 치명타가 올라가도 공격력이 올라갑니다. 공격력 몇이야? 369, 369, 369 지렸고요. 이러면 탱 있어도 녹이겠다. 얘 공격력 몇이야? 195? 잽이다 잽. 마나문의 진은 후반 가도 좋습니다. 후반 갈수록 좋지. 이거는 스택 쌓이면 엄청 세요. 스택은요 W에 터지고 궁에도 터져요. 마나문에가. Q에는 안 터지더라고요. 오 개빨라. 미안, 못 맞췄다. 나이스. 오 좋지. 다시 오른쪽. 와 이걸 다 피한다고? 가는 중.
뷰님 구독 감사합니다.
나이스. 일로와. 그렇지. 절대 악파리가 아닌 게 제가 7개월 전에도 뭔가 좋아가지고 한 번씩 했었지만 침착이라는 게 버프 먹어서 더 할만해진 것 같기도 하고. 어우, 진짜 치명타 뜨면 제라스 두 방, 바루스도 두 방. 와 데미지 보이시죠? 일로 와봐. 좀 맞자. 너도 못 맞추네? 와, 씨 너무 막 들어가네. 데미지 좋아. 이렇게 잘 컸을 때는 또 아우 이거 잘 커서 이렇게 데미지 나오는 거 아니냐 이런 말이 나와가지고 적당히 잘 컸어야 되는데 파이크가 너무 잘해가지고 난 솔직히 파이크가 하는 거 받아먹는 거밖에 안 했는데.
난 뭐 먹어?
미안, 나 템이 나와서 람머스가 난 뭐 먹어 하니까 존나 슬프네. 와 지금 딜 미치겠다. 진짜 바로 두 방 컷이 아닐까요? 딱 일로 와봐. 한 방, 두 방. 그렇지. 오호! 딜이 너무 잘 박혀요. 왼쪽, 오른쪽, 한 번 더 오른쪽. 그렇지. 옛날보다 뽕맛 지린다. 내가 7개월 전에 했던 마나문에보다 딜 훨씬 잘 나온다. 그거는 마나 순환밖에 없어가지고 다 보여줄 수 없었는데 이거는 다 보여줄 수 있구만. 드디어 완성된 마나문의 진인데?
일로와 바루스. 한방 이 새끼야. 너도 일로와. 한방 이 새끼야. <laughs> 이거 마나모네 아니면 지 이렇게 절대 안 나오고. 이게 본래템이면 여기서 이 템이 아니라 유령모이여야 돼. 유령모이가 2,600원이니까 유령모이면 절대 이 데미지 안 나와. 마나모네라서 마나모네 데미지 따로 들어가고 공격력이 많이 올라서 그렇게 비교하면 될 것 같아. 한 대 이 새끼야. 와, 너도 한 대 이 새끼야. <laughs> 아, 유미진도 좋은데. 아, 좋았다. 그렇죠. 근데 이 판은 진짜 잘 풀려서 그럴 수도 있다 이럴 수도 있는데, 그냥 이 템은요 28분? 25분쯤에 3코어만 나와도 잘 나온 거예요. 이런 템이 있다는 거 알려드리고 싶어서 한 판에.